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알리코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알리코 제약을 길게 밀어볼게요. 어, 이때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을 했습니다. 어, 상장될 당시에 공모 가격은, 음, 여기 자, 유상증자 보시면 이거 있죠. 만 이천 원이었네요. 만 이천 원. 공모된 가격은 만 이천 원. 일단 가로선을 그어 놓을게요. 만 이천 원. 여기 만 이천 원이었고, 상장됐을 당시에는 시가가 만 칠천 원대 나와서, 음, 이게 지금 그 권리락 여러분 그 포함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 가격 아닙니다. 그냥 지금 보는 거고요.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밀어올리고 한번 푸닥거를 한 적이 있네요. 그래서 초창기에, 초창기에 상장된 물량을 누군가 위에서 푸닥거를 했다, 이런 정도로만 일단 정리를 할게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누군가가 팔아먹은 자리다, 이렇게 정리하면 딱 맞을 것 같죠? 그러면 딱 정리를 해보면 여기 있는 이 점은, 거기 점은 누군가가 팔아먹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어, 밀어올리고 누군가가 팔아먹은 자리다, 이렇게 보면 여기는 지금 대충 선 그어놓은 자리는 저항이 될 자리인 거죠. 그래서 뭐 보다시피 여기도 저항이 되는 자리에 맞고 떨어진 거죠. 자, 그렇다 치면, 어, 그 이후로 통째로 매집이 이어야 되는데, 매집이 이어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좀 불순하게 보입니다. 팔아먹은 팔 부 능선에 가서 버렸으니까. 팔아먹은, 이걸 팔아먹었다고 정의를 내리면 팔 부 능선에 가서 패대기를 쳤으니까 이것도 사실은, 어, 나쁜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 그렇다 치면 그때 당시 만 이천 원대 물량을 깨가지고 손절받은 물량을 때리고 나갔다. 다시 정리하면 처음에 상장된 물량을 쥐고 높은 데 올라가서 때렸고 주가를 누른 다음에 만 이천 원까지 밀어가지고 그 자리에 있는 물량들 뺏어서 공모된 물량들 마저 뺏어서, 어, 전고점 팔 부 부분에 갖다 버리고 나갔다. 그럼 다시 말하면 앞에 것들은 이제 쓰레기가 되었다, 이런 의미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제부터인데, 이것이 과연 매집일까 하는 겁니다. 이것이 과연 매집일까? 이것이 매집이라면 요 자리죠. 그럼 여기 물량을 건드렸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매집을 얘들이 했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여기가 매집이라면 굉장히 좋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소설을 써보게 되면 여기, 음, 거래량 많고 적고 막 있는데요. 여기가 매집인지 아닌지 뭔 일이 있었다. 만약에 여기가 팔아먹은 거라면 주가는 완전히 망가졌겠죠. 근데 사실 여기 하락한 것은 코로나 때문에 하락한 거죠. 코로나 때문에 하락한 거고, 코로나를 회복하고 나서 그 자리에 다시 이렇게 머무르게 된 거죠. 머무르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자리에 올라와서 매집을 할 때, 매집을 할 때, 자, 이 자리에 올라와서 여기 물량을 받든지 매집을 할 때 처음에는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음, 처음 올라갔을 때 여기를 움직일 때는 낯선 곳이죠. 낯선 곳이니까 거래량 많이 나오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거래량의 캐노피가 작아져야 되는 게 맞죠. 왜냐하면 물량이 점점 잠기고 있다 치면 거래량은 점점 작아야 되고 뒤로 갈수록 거래량은 점점 더 작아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만큼을 보면 자, 거래량 많았고 점차 줄어들었고 줄어들었고 더 줄어들었고 거래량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자, 이동평균선 한번 보세요. 지금 굵게 진한 색깔 있죠. 자, 이게 사팔공 선인데요. 제가 굵기를 조금 더 굵게 해볼게요. 자, 굵기를 요렇게 일단 해볼게요. 어, 죄송해요. 예, 했습니다. 제가 사팔공 선을 굵게 좀 밑에 지나가죠. 그리고 이제 사팔공 선 보면, 그 위에 보면, 유알엘을 보면, 이 단기동 평균선들이, 자, 장기도 여기 있고, 단기도 막 여기 있고, 이평선이 막 꼬여있죠. 막, 여기도 이평선이 막 지나다니고, 그죠? 지나다니고, 이평선이 막 지나다니는데, 여기 와서 보세요. 이 이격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이동평균선의 이격도가. 폭이 겨우 해봐야, 자, 장기동 평균선으로부터 단기가 다 들어있고, 이게 해봐야 폭이 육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의 진폭이, 진폭이, 요거는 이만큼 보면은 한 삼십 퍼센트 넘죠? 뭐, 여기는 대략 뭐 이십 퍼센트 넘죠? 근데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뭘 얘기하고 싶냐면요. 이게 매집이었다 치면 매집하는 과정에서 그 매-, 매물대를 오가다 보면, 오가다 보면 평균 단가가 얼추 만들어지겠죠. 평균 단가. 평균 단가가 만들어지면서, 어, 매집이 다 됐다 치면 거래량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는 여기를 통째로 매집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전환되는 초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동평균선 역시 이격도가 아주 줄어들어 가지고 어느 쪽으로든지 폭발하기 직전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을 만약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분석한다 치면 여기가 나쁜 거라면 여기 올라왔을 때 당연히 맞고 떨어지는 게 맞았겠죠. 그리고 또 올라온다 치면 여기나 여기에 또 맞고 떨어지겠죠. 올라오면 또 맞을 겁니다. 만 칠천 원 올라오면. 왜 그러냐면 어, 요것도 매집이면 좋았을 텐데 이걸 팔았다고 정의를 내려놓고 또는 팔았을 위험성, 위험성을 가정을 해본다면 여기에 있는 물량을 충분히 꾸준히 받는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또는 이게 만 칠천 원 여기를 돌파한다 하더라도 이만 원쯤, 이만 원대 와서 여기 물량을 또 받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 치면 이 종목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 치면, 자, 자, 매집으로 잘 간다는 전제를 한번 써보면요. 올라가면 어디 맞아야 될까요? 일단 여기 맞아야 되겠죠? 자, 자, 선 한 그어 놓을게요. 가로선 한 그어 볼게요. 일단 여기 맞아야 되고, 여기 맞아야 되겠죠? 여기 맞아야 되고, 또 여기도 맞아야 되겠죠? 맞아야 되고, 차곡차곡 맞을 자리들이 계속 있습니다. 이게 다 맞아야 됩니다. 일단 다 맞아야 됩니다. 그러다 치면 여기를 팔아먹었다고 정의를 내려놓으면 상승할 때 이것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예, 요런 형태, 이런 형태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얼추 맞겠죠. 요런 형태.
이해되셨나요? 이게 올라가면 맞을 자리들이 꾸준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초급등은 아니더라도 만약에 이것이 매집이라 치면, 매집이라 치면 앞에 물량들을 차곡차곡 받으면서 올라가야 되는 차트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음, 지금 현재 알리코 제약을 보면 요즘 들어서 그 코로나 때문에 제약주들 뭐 바이오주들 죄다 날았는데 얘는 꼼짝도 안 했어요. 꼼짝도 안 했는데 꼼짝도 안, 안 하던 것들이 때가 되면 다 알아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음, 그 어떤 코로나 재료를 악용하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 자, 구백억대, 천백억대, 천이백억대 점차로 매출 증가세를 하면서 안정적이잖아요. 안정적이니까, 어, 지분 구조도 한번 보세요. 이항구라는 분이 삼십삼 점 구구 퍼센트나 많이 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를 다른 사람한테 주기 싫다라는 의지의 표현이 많은 지분을 쥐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 회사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한 어떤 회사다, 뭐 이런 의미로 평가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세요. 이제 거래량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거래량이 갑자기 생겼죠. 어제는 오십이만 주, 오늘은 오십팔만 주. 자, 그러니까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한다는 말의 의미는 누군가의 개입 강도가 점차로 강해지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것은 상방향으로 가든지 하방향으로 가든지 방향성을 결정하게 되는 어떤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래량이 많아봐야 오십만 주대예요. 오십만 주대인데 오십만 주대는 상장 주수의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고 유통주수의 뭐 십분의 일 수준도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은 엄밀하게 늘었지만, 그리고 그 자리는, 자, 그리고 그 자리는, 예, 대단한 자리에 올라왔지만, 대단한 자리에 올라왔지만 거래량이 씨가 말랐는지 거래량이 많지 않더라. 이렇게 보면 이것은, 어, 좋은 베이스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자, 이렇게 보면 어때요, 여러분? 제가 좋은 쪽으로만 이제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이건 좋게 분석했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주식은 항상 좋은 분석도 해야 되고 나쁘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분석을 당연히 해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분석도 내가 와 에프엠으로 정말 차트 좋네라고 분석을 해도 반대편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다는 게 항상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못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몰빵을 못합니다. 왜 몰빵 못합니까? 이래 놓고요, 여러분 유상증자한다 이래버리면 어떡하실랍니까? 주가 빵 떨어져 버릴 텐데. 아무리 좋은 차트도 매집을 하고서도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는 얼마든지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냐? 주가가 하락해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항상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게 그냥 주가가 쭉 상승하면은 가지고 있는 사람 돈 많이 벌겠죠. 세력이 매집했으면 많이 벌겠죠. 그런데 세력이 칠천오백 원까지 내려와가지고 뭐 육, 칠천 원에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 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버리면, 올라버리면 어떻습니까? 원래 매집한 것도 좋았는데 눌렀다가 유상증자에서 물량을 확보한 것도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는 항상 아무리 좋은 차트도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하락의 이유들은 항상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 전문가도 몰빵을 하지 않는 이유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여러분, 뭐 제가 좋게만 분석했는데 이 외에도 다른 뭐 공부거리들은 저기 멤버십 영상에 오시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멤버십 영상에 오셔가지고 오래 공부하신 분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히 내시는 분도 있고요. 또 매달 몇천만 원씩 꾸준히 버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어, 공부를 하루 이틀 만에 끝낸다 생각하지 마시고 세월을 이기, 이기듯 공부한다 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공부하시다 보면, 어, 좋은 일도, 어, 또 계좌도 많이 불어나고 또 슈퍼개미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음, 좋은 것만 듣고 좋다더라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그것은 완전한 개미입니다. 아시겠죠? 반대도 항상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